일단 나의 해리에게 하차하실 분들은 다 하차하신 거죠? 여기 리뷰까지 오셨다면 그래도 미련을 못 버리고 조금이라도 남은 애정을 부여잡고 애써 오신 분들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마지막 분들이 이 선공개 영상으로 마저 떠나버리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돌아온 현호와 은호는 둘이 아무렇지도 않게 다시 연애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아주 알콩달콩하게. 마치 주연이는 아주 세상에 없었던 것처럼 말이죠. 그래, 그래도 어쩌겠어. 해리로 영원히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본체는 은호인데 은호가 그렇게 죽고 못 살겠다면 뭐 현호랑 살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막판에 베베 꼬아놓는 거 질색이거든요. 현호가 재용이 대신 피해자를 만나러 갔는데 심지어 그 아들이 범죄자여서 그렇게 확인도 안 하고 사람을 쳐버린다고요? 기본적으로 여친이랑 약속이 있는데 자기 앵커 자리 뺏어간 인간 부탁을 들어주러 그 약속을 미루고 가는 게 어디 있으며, 심지어 딱 봐도 험한 자리인데 데이트를 미루고 거길 대신 간다고? 친한 친구도 아닌데 그냥 부탁한다고 거길 가? 그럼 은호는 뭐예요? 은호는 시간 남으면 만나는 사람이야? 제가 그랬었죠. 현호는 연애하면 안 되는 놈이라고요. 사랑한다는 지 감정 하나만 있지 여친을 대하는 방식이 너무 이상하고 여친이 우선순위에서 너무 밀리고, 뭐야 이렇게 되면 결국 우선순위는 재용이었던 거지. 보이러분의 뭐네 이딴 드립 치는 거 보니 무슨 갑자기 막화 다 돼가는데 1순위가 사실은 전재용이었다. 뭐 이렇게 끝나는 거야? 그냥 여기서 현호가 죽는 걸로 합시다. 현호가 뭐 저 정도 피 흘렸으면 병원에 실려갔거나 현호가 죽기 직전이거나 할 텐데 그냥 깨끗하게 죽자. 살아봤자 계속 이런 일만 반복될 것 같지 않아요? 도대체 데이트 직전에 별로 안 친한 직장 동료 부탁으로 지하 주차장에를 왜 가는 거냐고요. 현호의 부재를 은호나 주변 사람들이 강제로 느끼게 하기 위해서 억지로 끼워 넣은 에피인 것 같은데 현호의 갑작스러운 사고. 하나도 애틋하지도 않고 그냥 어색하기만 합니다. 여기서 <laughs> 살아도 이상하고 죽어도 이상해. 현호와 은호가 위기가 아니라 드라마가 위기인 것 같거든요. 사실 위기는 10화부터 왔었지. 저는 그래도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마무리는 할 거지? 저와 함께 지켜보시죠. 나의 해리에게는 아나여우와 함께. 아나여우 구독 구독.